내 마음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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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두근 어떡해. 자꾸 콩당콩당 뛰고 있는 이 마음을 어떡해. 이런 나도 모르게 나를 확 삼켜버린 사랑이야. 살짝살짝 나에게로 다가오면 어떡해. 내게 윙크하고 꼭 안고 키스하면 어떡해. 이제 나 너에게로 푹 빠져버린 나는 네 사랑. 이제 나 너에게로 푹 빠져버린 내 사랑.
저,
순신 씨 어머니 되시죠?
네, 제가 순신이 엄마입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 송미령입니다. 순신 씨한테 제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요즘 따님한테 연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
네, 들었습니다.
따님이 참 똘똘하고 영리해요. 어쩜 이렇게 따님을 잘 키우셨어요?
별 말씀을요.
순신 씨가 누구 닮아 그렇게 겸손한가 했더니 어머니를 닮았나 봐요. 요즘 걱정 많으시죠? 따님 연기하는 거 반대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제 딸이 그러던가요?
네. 연기 공부하러 와서 얼굴이 하도 어둡길래 제가 물어봤어요. 혹시 기분 상하신 건 아니시죠? 외람되지만 혹시 제가 도울 일이 있을까 싶어서 뵙자고 했어요. 따님 걱정하지 마세요. 아주 훌륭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. 저희 쪽 일이 워낙 부침이 많고 미래가 불확실해서 어머님 입장에서 걱정하시는 게 당연한 거지만요. 따지고 보면 세상에 안 그런 일이 어디 있겠어요. 따님, 저한테 한번 맡겨주시면 안 될까요? 저 믿고 한번 허락해 주세요.
우리 애 송미령 씨한테 맡기라고요?
네.
제 딸에 대해 뭘 아세요?
네?
아, 잘 알죠. 저 누구보다도 직관 하나로 살아온 사람이에요. 척 보면 웬만큼 알죠. 어떤 생각을 하는지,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를요. 따님이 참 솔직하고 순수해요. 요즘 찾아보기 힘든 매력이잖아요. 연기라는 게 테크닉인 것 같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니거든요. 결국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매력으로 승부하게 돼 있어요.
고맙네요. 예쁘게 봐주셔서.
이쁘게 낳아주셨으니까 이쁘게 큰 거죠. 그러고 보니까 어머니하고 웃는 모습이 많이 닮았어요.
맞아요. 저를 닮았어요. 그 애를 낳았을 때 다들 절 꼭 닮았다고 했어요. 딸 셋 중에 순신이가 저를 제일 닮았어요.
그렇군요. 따님에 대해 이렇게 애착이 크시니까 따님 걱정이 많으신 것도 좀 이해가 되네요. 그래도요, 어머니.
무슨 얘기 하시려고 그러시는지는 알겠는데요. 저 우리 애 연기 안 시켜요. 제 입장 분명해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더 이상 꺼내지 마세요.
아, 어머니, 제가 웬만해선 이런 일에 나서는 사람이 아닙니다. 이건 아주 특별한 케이스예요.
그럼 앞으로는 그런 특별한 케이스 만들지 마세요.
뭐라고요?
내 딸 건드리지 마시라고요. 다시 말하지만 연기는 절대로 안 시킬 겁니다.
어머니, 따님의 인생은 따님이 선택하게 해주셔야죠.
아니요. 제 딸 인생은 제가 결정합니다. 남의 집 일에 이러쿵저러쿵 할 만큼 한가하지도 않으실 텐데 그만 가시죠.
아줌마, 나 물 한 잔 줘요. 감히, 감히 날 뭘로 보고? 아, 참. 순신아,
선생님!
좀 전에 네 어머니 만나고 오는 길이야.
네?
미안하다. 내가 역부족이었어. 어머니가 많이 완강하시더구나.
할 수 없죠, 뭐. 쉽게 허락하진 않으실 것 같았어요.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바쁘신데 저희 엄마까지 만나주시고.
엄마가 계속 반대하면 어쩔 거야? 설마 그만둘 생각은 아니지?
네?
나 솔직히 오기가 솟더라. 어머니가 날 좀 우습게 보시나 봐. 이번 오디션 합격하고 데뷔해버려. 네 엄마 코 납작하게 만들어주자. 내가 도와줄게.
선생님.
앞으로 우리 집으로 매일 출근해. 오디션 될 때까지 집중훈련 해보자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따님이 참 똘똘하고 영리해요. 어떻게 이렇게 따님을 잘 키우셨어요?
그래, 핏줄이라 이거지. <laughs> 지 딸도 몰라보면서 나를 가르쳐. 뭐? 날 닮아서 겸손해? <laughs>
엄마 어디 다녀오셨어요?
야, 순신 연락 없니?
엄마 이제 순신이 허락하시게요?
허락? 누가 허락 그래? 걔 요새 어디서 지낸대?
아, 소속사 연습실에서 지내나 봐요. 엄마 이제 제발 그만.
하루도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은 날이 없었어요. 하루도 그 사람 생각을 하지 않은 날이 없었어요. 하루도 그 사람 생각을 하지 않은 날이 없었어요. 전화, 전화기를 들여다보며 전화기를 들여다보며 하루 종일 보낸 날도 있었죠. 제발 전화가 오기를, 전화가 오기를. 아, 제발 전화가 오기를.
어, 언니.
잘 지내?
엄마는 좀 어때? 아직 많이 화났어?
일단 너 집으로 들어오는 게 어떻겠어? 들어와서 엄마 마음부터 달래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.
기분 많이 안 좋으셔?
요새 엄마가 왜 저런지 모르겠다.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.
언니, 나 며칠 있다 오디션이 있어. 있잖아, 나 그것만 보고 들어갈게. 그때까지 언니가 엄마 좀 잘 달래주라. 부탁해, 응?
알았어. 그래. 일단 내가 어떻게 해볼 테니까.